여러분의 행복한 집 찾기 도우미, 좋은집 이화TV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푸르름이 가득한 포천에 위치한 멋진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잠시 랜선 집들이 함께 떠나보실까요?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이 집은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. 넓은 마당과 넉넉한 주차 공간까지 완비되어 있어 더욱 편리한 전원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드넓게 펼쳐진 푸른 숲이 보이시나요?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와, 거실로 들어서니 넓고 시원한 개방감이 느껴지네요. 특히 이 큰 창문으로 보이는 푸르른 마당 view가 정말 인상적입니다. 마치 그림을 걸어놓은 듯 사계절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부님들의 로망, 주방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동선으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질 것 같아요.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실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1층 화장실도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. 1층에 있는 방입니다. 햇볕이 잘 들어 아늑하고 따뜻한 공간입니다. 이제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곳은 2층 방입니다. 넓은 공간은 물론 안쪽에는 드레스룸까지 마련되어 있어 수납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포천 신축 전원주택 어떠셨나요? 푸르름 속에서 힐링하는 삶, 상상만 해도 행복해지지 않으신가요? 더 많은 좋은 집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지금까지 좋은집 이화TV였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